빵블.
합을.
빵블의 아빠가 빵블에게 차를 준다고 해서 지금 차를 인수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니.
여보세요?
뭐 어디로 갔길래?
여기 집 다 왔는데.
내리고 5분도 안 걸리는 데인데. 반대로 갔구만.
반대로 갔어, 반대.
아이고, 홍재견님 무척 화나고 계셔.
아빠 발견.
저기서 횟집인데? 횟집 저기인데?
그래, 저쪽에서 횟집에 그때 와서 먹었잖아.
네.
여기서 해 먹지 않았어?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여기 아니었어.
아, 저기서 먹었나?
왜 먹었어?
그거 아니었어요.
아이.
여기 아니라니까? 아, 그거 두 번째 왔을 때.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그래, 여기잖아.
아, 우리 회 두 번이나 먹었잖아.
여기 맞다, 여기. 아, 반대편에서도 한번 먹었어.
그거는 옛날 전일이고.
아빠 기억력 참 좋으셔. 아빠가 더 좋은 차 사셨어요?
나는 저기 뭐야, 팰리세이드 회사차 몰고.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가 더 좋은 건데.
당연하지, 당연히.
어쩐지. 안 그러면 우리한테 줄 리가 있을까. 크긴 크다. 엄마 그 똥차 문도 안 열려.
크긴 커. 봐봐, 문 잘 열리는지 봐봐.
나는
오,
문 잘 열려.
너 뒤에 타고, 뒤에 타고, 니니 저기에서 타봐, 내가 줄게.
확실히 잘 열리네. 아, 공간 커. 아이고야. 아이고, 누워도 되겠네.
네, 이제 사이드 미러.
오.
오, 우리는 그냥 이게 창 먼저 내린 다음에 수동으로
<laughs>
네, 그러니까, 소리가.
24만 킬로 탔네, 근데.
24만.
은근히 많이 탔네.
거의 폐차 기준이야.
이야, 자기 돈 넣고.
500원 넣으면은 물 한 번 나오고, 제대로 빨리빨리 못하면은 500원 떠나야 되고.
헐, 이거 진짜 옷을 벗을게. 오늘 그지처럼 입고 올걸.
왜?
노동하러 왔구나. 와, 이미 나왔어요.
오오오오, 나왔다, 나왔다.
넓게.
여기 잡고, 이렇게 잡고.
오!
오.
아빠 여기서 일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설마 아빠가 세차장에서 일해?
어? 이게 뭐야?
뭐야? 어우. 괜찮아, 괜찮아. 달리면 돼.
어어.
응.
해봐.
너 해봐.
자, 여기 손을 먼저 잡고, 이거 손 잡아야 돼.
오!
위에부터 다 끓이고, 뒤로 한 바퀴 돌아.
이제 돼요?
어? 다 된 거야?
이거 뭐야? 거품?
어, 거품, 거품.
아유.
어휴.
아빠.
어휴, 어휴.
나가, 뒤로 저로 가.
어휴.
절로 들어갔어.
어휴, 어떻게.
들어가.
자, 절로 나.
우리 진짜 삐지다. 우리
봐봐.
오.
4,000원 썼다고 벌써?
6,000원 썼다, 6,000원.
6,000원 썼다고?
손으로 해야 돼?
어? 아니, 지금 좀 이제.
기다리는 거야? 여기 부셔졌네? 부셔졌어.
괜찮아.
가라.
달리기만 하면 돼.
<laughs> 앞으로 잘 가기만 하면 돼.
<laughs> 달리기만 돼.
마지막 헹굼이야. 네? 처음에는 물로.
뭐야, 저 시간초 뭐야, 시간초.
응?
뭐, 잔액 줄었어, 3,000원으로. 지금 뭐 돈 나가고 있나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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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해봐.
나 키 작아서 안 돼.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해봐.
이제 빼 풀었으니까, 이걸로 전체적으로 닦아.
봐봐. 나 팔이 짧아서 안 돼.
그러면서 반대로 가면 되지. 앞에도 다, 유리창만 닦으니까 다 닦아야지.
봐봐.
그래, 꼼꼼히 해야지.
니는? 아유, 니가 더 답답한다, 야.
닦고, 해봐.
더 답답하네. 너 진짜. 너 세차하면 먹고 못 살겠다, 야.
이렇게. 닦아. 반밖에 없잖아.
아, 너는 참 답답하다, 야. 아빠가 얼마나 잘하시는데.
예.
해봐.
아이, 손으로 해, 왜.
어?
아이, 뭐 손으로 하고 있어.
다른 사람도 감각 있어야 돼, 감각.
우리 차야.
에이, 야, 이거는 왜 또 삐져나왔어, 이거. 너 다시 넣어줘.
에이, 이게 너. 어.
됐다, 됐다.
됐어?
어. 아우, 아우.
<laughs> 우리 왜 왔어?
어허. 야, 좀 부셔진 데가 많은데, 여기 밑에 또 부셔졌는데?
다 됐어.
어.
이제 차 옮겨야지. 자, 잡고, 이제 내부 세차를 가자, 내부.
이제. 아.
여기 누울 수 있겠네.
오.
앞에 잡으면 놓지, 저거, 보자.
접으면 누울 수 있어?
카바,
오, 아, 그러면은 캠핑 가도 되겠다. 장소, 여기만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저거 앞에 저쪽 누워.
어휴, 어휴, 야, 우리 집 침대보다 훨씬 편해.
야, 누울 수 있네, 진짜.
오.
아빠가,
나중에 창문 위에, 창문 열면 돼. 이렇게 하늘 보면.
오.
창문도 열 수 있어.
여기다 창문 열고, 오.
오.
<laughs> 나쁘지 않구만.
여기 모기 장치인데.
아, 저 바람으로 먼지를 날려버리는 거야.
문 열어, 여기 저쪽에 문 열어.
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이거 빼, 이거 빼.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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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매트 빼, 매트. 밑에. 아니, 매트.
매트 이거?
매트, 매트, 빼, 빼. 어우, 진짜 더럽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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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우, 진짜 더럽다. 매트 다 빼, 매트 다 빼.
어.
매트 다 빼. <laughs> 왜 이래. 저기도 빼, 저기도. 저기도 빼.
너 빼, 네 손 없냐?
물 묻혀와요?
이제 플래지를 해야지.
거의 물 묻혀?
저기 다른 데 있다.
야, 너 뭐하니? 이거 그런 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뭐가?
이따 더러워지면 이렇게 말리면 돼. 근데 지금 물만 묻히면 돼, 멍청아.
지금은? 아, 그래?
아우, 진짜.
한쪽부터 먼저 닦.
꼼꼼하게, 이 사람아. 여기 먼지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꼼꼼하게 닦으라고.
네가 사장이면은 진짜 나한테 연봉 1억 줘도 네 회사 안 다녀.
왜? 먼지가 있잖아. 손톱으로.
내가 보면 네 얼굴에 먼지 있어.
아, 뭐야, 벌레야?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야?
그러니까 나무잖아. 솔직하게. 일 잘하네. 어? 네가 훨씬 낫다, 야.
너 무슨 감시하는 거야?
아, 왜?
아, 카메라 앞에서 엄청 열심히 하네.
아, 개틀이다.
야, 선생님 털 여기 있어.
와, 나 좀 줘봐, 테이프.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왜? 왜? 아, 테이프.
네가 찾아.
아, 이게 좀 이상해, 테이프가.
야, 줘! 진짜 답답해 죽겠어, 진짜. 아, 정말 미치겠네, 나.
어? 이빨이 날카롭네, 니? 야만하게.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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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밥 뭐 먹어? 삼겹살?
회 먹자.
아, 근데 아빠가 삼겹살 먹고 싶대.
해먹으러 저거 가져가야 돼. 아까운데.
아빠 삼겹살 좋아하는데?
아빠가 삼겹살 좋아해요?
응.
회 싫어해요?
해도 먹으면 돼. 여기 그거 갖고 가지.
회도 잘 먹어.
근데 아빠가 삼겹살 좋아하잖아.
횟값이 더 비싸.
회 좋아해.
오, 야, 이게 느낌 확 다르네.
어때?
그럼 틀리지.
야, 확실히 좀 부드러워.
자, 우회전.
아빠가 코치 같아. 자, 우회전. 홍코치 지도 중. 아유, 치사하게 29999. 아이, 그래야지. 정립해. 이럴 줄 알았어.
뭐 먹을 건데?
저번에 뭘 시켰지?
그때는 저기 ABC 시켰잖아.
아, 진선미 있었는데 우리는 이번에
세 명이니까 소자 시켜. 마켓 소.
아, 그 진선미 있지 않아?
네. 아, 저기 있다, 진선미.
진선미 있잖아요.
진섬이는 뭐 먹는데?
4만 원인데 3명 먹을 수 있나?
초밥이래? 일단 먹어보고.
아야, 나중에 다른 것도 조금만 그런 거 시키면 되지 뭐.
라면사리 추가해서 뱉어.
초밥이나 이렇게 시키면 되지.
초밥도 시키면 되지.
초밥 나와, 초밥 나와.
초밥만 시켜.
치사하게 참나.
아, 그 차 생겼는데 써야 거기 차 사고 안 나는 거야.
그치, 아빠가 차 주셨는데 우리 돈 얼마 아꼈어.
아.
아, 너 혼자 더럽게 잘 먹어.
어?
너 혼자 엄청 잘 먹는다. 먹으란 말도 안 하고.
하나밖에 없어. 하나만 안 봤어. 니한테 안 준다.
야, 하나밖에 없으면 먹어보라고 안 해? 네가 안 먹고.
야, 이렇게 됐는데 으깨져가지고 엄마한테 어떻게 주냐.
아, 아이고, 아이고.
나는 미안하지, 주면. 아, 배고파.
초밥 몇 개 나와요?
초밥이요? 아마 4피스 나오실 거예요.
네 개? 그러면 초밥 하나 더 시킬까?
내 피스야, 내 피스야.
네 개밖에 안 나온대.
하나 시켜, 그러면.
초밥 추가로 하나.
네, 초밥 하나 드릴게요.
일단 사리 먹어보고 초밥 시키지.
아니, 초밥 좋아한다잖아. 계속 초밥 초밥.
아유, 참나. 아유, 세상에.
네, 잘 먹었습니다.
야, 너무 많다.
너 이거 <laughs> 회 엄청 많네, 많네.
사리가 너무 많아.
사장님, 저희 라면 뺄게요.
아, 먹을 거 많으니까 행복하다.
드세요.
예?
헐. 봐봐, 내가 이거 시킬 필요 없다고 했지.
걱정 마, 다 먹어.
다 먹는데
아, 이거.
몸이 안 좋은 거야.
어?
많이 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목청 딱 붙어가지고 숨 못 쉬다가 죽어요.
괜찮아.
안 죽어.
저 정도.
뉴스 봤어. 한국이 이것 때문에 죽는 사람 매년 해마다 있대요.
큰 거만, 이건 작아서 안 좋아.
배 터지겠다. 봐봐요, 다 먹잖아.
그래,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다, 그지? 라면까지 그냥 싹 먹었어. <laughs>
갈까? 아빠 음료수 사줘요.
응? 가, 그럼 가, 나가자.
니네 뭘 샀어?
그래, 이제 네가 사야지. <laughs>
Few moments later.
아, 선이 3명에 4만 원이.
1인당 4만 원이에요. <laughs> 3명 4만 원 아니고.
어?
아이, 말이 안 됐어, 그 4만 원이.
그래, 이게 양이 그렇게 많냐?
괜찮아. 이번 유튜브 대박하면 벌어.
야, 13만 원 나왔어.
나도 깜짝 놀랐어. 안 되겠다. 아빠가 사야겠다. 아빠가 음료수 사요.
나 진짜 가성비인 줄 알았네. 자, 찍는다.
응.
잠깐, 이게, 잠깐만.
아유, 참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앞으로 와봐, 앞으로.
아유, 참나.
하나, 둘, 셋.
우회전.
에이, 이게 참 편하구나.
아이고.
엄마 이 자동차 이제 타도 돼. 에이.
차 켜봐, 차키.
꼈어.
여기, 요 노란 그 차키 있는 여기 중요해, 여기.
방심하지 못해.
어.
여기 없으면.
봐봐, 아빠가 아직 이렇게 보고 있어. 봐봐. 이게 아빠로서 그 마음이야. 어?
여기서 가장 이제 저기 나중에 갈라면은 타이어, 앞 타이어 갈아야 되거든? 나중에 사주면 돼.
조심히 들어가세요. 출발! 오늘 영상 야, 아빠
블루투스.
어. 항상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이거 채워놓고 가는 경우 있어. 니도 그러지?
아, 몰랐네.
이거 사이드 여기 올려놓고. 어.
깜빡했네, 저거.
항상 여기 불빛이.
자, 간다.
간다, 출발! 오.
자, 갑니다.
와, 아빠 아직 우리 보고 있어. 아유, 이게 아빠로서의 마음이야. 부모의 마음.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